반갑습니다, 성도 여러분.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4장 20절 21절의 말씀입니다. 보라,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. 사울은 다윗 앞에서 지금 분명하게 다윗이 왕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가 통치를 잘 해가지고 나라가 견고히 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그가 어떤 말을 하냐면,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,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? 내 자손들 살려달라는 거죠. 죽이지 말아달라, 씨를 말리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. 자식에 대한 사랑, 끔찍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그랬습니다. 즉 자기 체면, 위신 세워달라는 겁니다. 즉 명예를 지켜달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울은 자식에 대한 사랑과 염려, 그 다음에 자기 명예에 대한 애착과 고민이 있는 것입니다. 자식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? 또 자기 자신이 최고의 높은 자리, 왕의 자리에 있었는데 그 명예를 계속 지속하고 싶었던 것입니다. 왕의 자리는 다윗이 앉겠지만 자기 후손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왕에 대한 체면, 명예는 지켜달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그것을 보장받기를 원했습니다. 그래서 다윗에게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했습니다. 우리 약속하자는 것입니다. 여기서 지금 빠진 게 있습니다. 자식들 살리길 원하고 자기 명예가 계속 지속되기를 원했는데 빠진 게 있죠. 그게 뭡니까? 회개가 빠졌습니다. 눈물 흘리면서 구구절절이 다윗을 높이고 복까지 빌어주고 내가 잘못한 것이고 너는 선하게 나에게 행했다 했지만은 그가 다윗에게 은혜를 입었는데 원수 갚지 않았는데 자기 자식 살려달라고 그 다음에 내 명예 계속 지켜달라고 하면서 진실한 회개가 없습니다. 회개하는 것이 큰 축복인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. 그때는 쓰고 괴롭고 힘들겠지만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지속이 되고 변화된 내 선한 마음이 지속이 되지, 지금 이 사울은 회개를 못합니다. 일시적인 충동과 감격에 겨워서 눈물 흘리며 옳은 말 했지만 자식 사랑과 명예 사랑과 그 다음에 회개가 없으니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도 사울과 같이 자식을 끔찍이 생각하고 그 다음에 명예도 생각하고 자존심도 있지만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 자식을 사랑하고 내 명예와 내 지위를 사랑하는 거 나중에 내가 고생하는 길이 되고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깨닫고 돌이키는 심령, 위기에 처했을 때 육체가 잘 되는 것만 계속 고민하고 구할 것이 아니라 깨닫고 돌이킴으로 하나님께서 계속 도우시고 붙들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